안녕 여러분. 오늘은 이렇게 스컬판다 제가 시원하게 다 까드릴게요. 나를 찾아봐 라는 시리즈라고 합니다. 1 시리즈는 전부 다 있는데 이 2 시리즈가 아직 몇 개가 부족하거든요. 그래서 스컬판다가 인기가 많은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하나 더 숨겨진 시크릿이 있습니다. 이건 다 9분의 1 확률로 나오는 거고 시크릿은 72분의 1 확률로 알고 있어요. 나올 거라는 기대는 시크릿 나오면은 금액이 몇 배로 뛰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? 전 이 가운데부터 열어보겠습니다. 아 진짜 이 땅콩. 샌드맨이에요. 저는 항상 이렇게 뽑는 것마다 안 좋아하는 게 나와. 이 보라돌이가 지금 중국에서 제일 핫하거든요. 제일 핫하다고 들었거든요. 얘가 오드아예요. 나를 찾아봐의 메인 캐릭터인 빨강이에요. 아, 너무 귀여워. 이게 뭐야. 이거 무슨 먼지를 내리고 있어요. 나 너무 귀여워. 이렇게 남색깔. 이렇게 두 마리. 오. 이제 마지막이에요. 자, 시크릿. 이렇게 뽀용뽀용한 아이가 나왔어요. 너무 귀여워. 놀랍지 않게도 시크릿은 건지지 못했습니다. 잘 담고 다닐 것 같아요. 시즌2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
여기 이렇게 가운데부터 제가 너무 좋아하는 미스트가 나왔어요. 저는 사실 미스트 이미 갖고 있는데 얘는 짜잔! 갈색 가방에 달고 다니면 가을에 너무 예쁘게 찰 수 있을 것 같아요. 포장을 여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오, 듀라는 애예요. 너무 예쁘다. 이 파란색이 갖고 싶었거든요. 올 여름에. 하늘색에 푹 빠져가지고 너무 예쁘게 잘 낄 것 같아요. 고야도 회색 가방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벌킨 그 무슨 컬러지? 가장 유명한 컬러 있잖아요. 그거랑 잘 어울리고 크렘, 켈리 크렘 이런 데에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저는 노랑이가 하나 있어서 아마 이건 노란색을 좋아하는 친구에게 주고 싶어요. 노랑이. 연못이었구나. 시크릿인 줄 알고 깜짝 놀랐. 너무 귀여워. 모자를 벗을 수도 있네요. 시크릿. 저는 아쉽게도 시크릿은 나오지 않았어요, 여러분. <laughs> 짜잔. <laughs> 이렇게 시즌 3 애들, 그리고 이렇게 시즌 2 스컬판다이고요. <laughs> 여기까지 해서 저의 언박싱을 마쳐볼게요.